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정우부동산 랜드에서는 전남 완도군 신지면 명사십리 부근에 있는 숙박용 토지 매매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의 위치는 전남 완도군 신지면 대곡리 신지 명사십리 해수욕장 부근에 있는 상가단지의 숙박시설용 토지 매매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토지는 유명한 신지 명사십리 해수욕장 근접에 있는 토지로서 이곳에 명사십리가 개장됐을 때 이곳에 수많은 인파들이 전국적으로 몰려들어서 이곳에 숙박시설이 부족한 그러한 위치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곳은 계획관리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되어 있는 토지이기 때문에 이곳에 건축물을 축조하여서 상가나 아니면 숙박시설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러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 토지는 계획관리지역으로서 건폐율이 40% 이하, 용적률은 50% 이상 80% 이내의 건축을 축조할 수 있는 그러한 부지가 되겠습니다. 이곳에서 이제 광주나 여러 지역에서 도로 고속도로가 개통되시 약 2시간의 단축된 시간으로서 수도권 지역에서도 바로 고속도로 논스톱으로 올 수 있는 그러한 위치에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곳은 지역의 평당 시가로는 120여만 원 정도 가지만 이곳에 토지가 찾아볼 수 없는 그러한 위치가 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타원형 부분이 그 토지가 되겠으며 이어서 상세한 정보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모양이 그 토지의 지형도가 되겠습니다. 보시는 도면은 그 토지의 지적도가 되겠으며 녹색 부분이 되겠습니다. 해당 토지 주변의 환경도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껌벅거리는 부분이 해당 토지 두 필지가 되겠으며 화살표가 도로에 접해져 있고 주변은 숙박시설 단지가 되겠습니다. 토지 주변의 도로망 설명도를 안내드리겠습니다. 껌벅거리는 부분이 해당 토지가 되겠고 지금 명사십리 해수욕장에 푸르는 물결을 보고 계시며 바로 선착장이 근접해 있고 좌우에는 숙박시설 및 노란선은 진입도로가 되겠습니다. 지금 한적한 신지항의 선착장의 전경을 보고 계십니다.
지금 보고 계신 도로는 해안도로로서 지금 신지항 부근에 있는 도로가 되겠습니다. 신지 명사십리 해수욕장의 전경을 여러분께서는 보고 계십니다. 긴 모래사장과 원만한 해변으로 되어 있는 그러한 해수욕장이 되겠습니다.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 되겠으며 관광휴양개발진흥구역이 되겠고 지구단위 계획구역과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되어 있는 청정한 지역이 되겠습니다. 토지의 주변에는 상가 및 숙박시설 단지가 축조되어 있어서 이곳에 완도군에서 야심차게 개발 중인 그러한 관광휴양단지로 지금 조성 중이고 있는 그러한 토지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지금 이곳에 상가단지, 숙박시설, 기타 부대시설들, 또 리조트 호텔 등을 보고 계십니다. 지금 보시는 토지가 그 토지의 전경도가 되겠으며 도로에 접해 있어서 여러분께서 공사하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타원형 부분이 그 토지의 중심부가 되겠으며 현재는 평지로서 매립되어 있고 이곳에 바로 건축을 축조할 수 있는 그러한 호조권의 조건을 갖춘 그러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께서는 이번 기회를 통해서 좋은 해변가에 있는 부지를 구입할 기회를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토지 면적으로는 1569제곱 474평이 되겠으며 현재는 묵답 두 필지가 지금 합병되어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본 토지는 현재 주변 관광호텔 및 숙박시설이 건축 중이고 단지를 접해져 있으며 하절기는 명사십리 해수욕장의 수많은 피서 인파지로 관광의 명소로 소문나 있는 그러한 해변이 되겠습니다. 추천 용도로는 관광 숙박시설이나 또는 레스토랑 및 펜션 부지로 최적지의 토지가 되겠으며 지인들끼리 두 분이서 이곳을 구입하셔서 분할하여 펜션 등을 건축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토지의 교통편으로 단지 내 포장도로가 접해져 있고 신지면 소재에서 약 5분여 거리, 완도군청에서는 15분여 거리, 광주 완도간 고속도로 구별간 지금 완공이 돼 있고 조만간 전구간이 개통될 예정으로 있으며 운행시간은 2시간여로 단축될 예정이 되고 있습니다.
주변에 부동산의 시세의 호가 평당 120여만 원 정도 상당하나 매물로 내놓은 토지는 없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부동산의 매매 가격은 5억 5천만 원으로서 이번 기회에 여러분께서 유명한 그러한 명사십리 해수욕장 부근의 펜션 모텔 부지를 구입하셔서 여러분께서 좋은 그러한 건축물을 축제해 볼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정우부동산랜드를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도 보다 나은 부동산을 엄선하여 여러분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며 나가실 땐 꼭 잊지 마시고 구독 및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희 부동산이 발전하는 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감사합니다.